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들어야 믿음이 생깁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사도 바울의 말씀이에요. 어느 목사님이 부상을 당해서 목소리가 상했답니다. 그때 이후 십오 년 동안 불안과 우울증에 시달렸대요. 그분은 목사가 말을 할 수 없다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뭐 생각을 하면서 이 문제로 힘들어했어요. 그러면서 자신의 슬픔과 혼란을 하나님께 다 쏟아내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런 생각을 했대요. 내가 아는, 내가 할 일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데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하나님을 향한 자기의 사랑을 점점 크게 성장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 속으로 빠져드는데 내 인생을 바쳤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믿음은 결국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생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 목사님이 고백을 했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온다는 이 구절은 바울 사도가 로마에서 한 말씀인데요. 바울은 같은 유대인 모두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분들이 믿을 수가 있을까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통해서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목사님은 특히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기를 추구했습니다.
하루에 한 시간만 말을 할 수 있고 말할 때에도 통증이 계속 이 목사님이 경험을 해야 했답니다. 하지만 성경에 몰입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평화와 만족을 계속 누리고 계신답니다. 우리도 힘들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실 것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을 만나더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성경에 몰입하면 어떻게 믿음이 강해질까요? 또 삶이 힘들 때 어떻게 우리가 만족을 얻을 수 있을까요? 앞길이 막히고 고통스러울 때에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으로 저희들을 먼저 빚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